네, 안녕하세요. 재생의 달인, 첫 번째 달인 하쿠이시 전 공무원인 다카노 조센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죠. 이 다카노 조센의 미코하라 마을 재생 이야기는 제 책 천천히 재생에 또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첫 시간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 교황에게 쌀을 먹인 남자라는 책에 아주 자세히 나와 있죠. 네, 이 시간에는 이 다카노 조센이 이 산골 마을 미코하라에서 생산되는 쌀을 브랜드화했던 이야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이 다카노 조센이 미코하라 마을을 재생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마음 깊숙한 곳에 꼭 해내고 싶었던 숙제가 있었답니다. 그게 바로 이 미코하라, 정말 청정 지역에서 생산하는 쌀, 그 고시카리라고 하는 쌀이죠. 이 쌀을, 특히 미코하라의 쌀을 아주 특별한 브랜드화하는 것이었죠. 해발 150m에서 400m 정도의 경사지, 다랑논에서 자란 미코하라 쌀은 일교차가 크고 또 아주 겨울에 적설량이 많아서 맑고 깨끗한 물이 풍부했기 때문에 정말 최고 품질의 쌀이었답니다. 이 쌀의 품질은 정말 탁월하고 훌륭한데 농협이나 또 하쿠이 시청은 태만하게 짝이 없었던 거죠. 어떻게 하면 미코하라 쌀을 브랜드화하고 정말 제값에 팔 수 있을까를 고민했던 거죠. 이 고민 끝에 이 지혜를, 아이디어를 얻게 됩니다. 이 미코하라라고 하는 마을 이름에서였어요. 이 미코하라라고 하는 이 마을 이름은 한자로 귀신 신자, 아들 잔자, 그리고 들판 원자죠. 그러니까 신자원, 풀이하면 신의 아들이 사는 곳이란 뜻이죠. 이 신의 아들에게, 신의 아들이 사는 곳에서 생산한 쌀을 신의 아들에게 팔아보자, 먹여보자 라고 하는 정말 아주 깜찍한, 아주 발칙한 발상을 다카노 조센은 합니다. 그리고 이를 실천에 옮기죠. 첫 번째 구상은 일본의 신의 아들인 천황에게 쌀을 파는 거죠. 천황에게 쌀을 팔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협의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긍정적인 응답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실패하게 되죠. 왜냐하면 일본 천황가에 이미 쌀을 공급하고 있는 다른 브랜드가 있었기 때문이죠.
다카노 조센은 또 궁리를 합니다. 또 다른 신의 아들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찾아낸 게 바로 로마 바티칸 교황청이었죠. 2005년 5월 그 당시 교황 베네딕토 16세 앞으로 정성을 담은 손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리고 그해 10월 하쿠이 시장과 함께 도쿄에 있는 교황청 대사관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허락을 받게 되죠. 미코하라 쌀을 드디어 로마 바티칸 교황청에 보내게 된 거죠. 당연히 다카노 조센은 널리 홍보합니다. 홍보 결과 이 도쿄에 있는 이 카톨릭 성당에서 바자회라든지 어떤 행사를 하게 되면 반드시 미코하라 쌀을 구매하고 싶다는 연락이 왔죠. 1kg당 700엔 높은 가격에 50가마를 팝니다. 그리고 바티칸 교황이 먹는 쌀이라고 하는 기사가 나가면서 주문이 쇄도하게 되죠. 한 달에 700가마를 판매하게 됩니다. 다카노 조센은 여기에서 또 하나 아주 영리한 지혜를 발휘합니다. 아주 치밀한 홍보 그리고 판매 전략을 채택한 거죠. 이 미코하라 쌀이 점점점 유명세를 타면서 이 동경에 있는 부촌에서 직접 연락이 옵니다. 미코하라 쌀을 사고 싶다. 그런 연락을 받고 미코하라 마을에서는 직접 쌀을 팔지 않고 백화점에 문의해 보세요 라고 답을 합니다. 물론 미코하라 쌀이 백화점에 납품하기 전이죠. 왜 그렇게 했을까? 유명한 백화점들은 부자 고객들 말에 깜빡 죽기 때문이죠. 드디어 유명 백화점 판촉부에서 미코하라 마을로 전화가 옵니다. 다카노 조센은 아주 고자세를 유지합니다. 백화점이 운송비를 부담하고 그리고 정가에서 10% 정도만 할인된 비교적 높은 가격으로 백화점에 납품하기로 계약을 맺죠. 그리고 백화점 납품은 어느 곳이든지 오래 하지 않고 1년만 하고 바꿉니다. 왜냐하면 판매량을 제한해야 희소성이 있는 이 브랜드 가치가 유지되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미코하라 쌀의 이 브랜드화를 하기 위해서 유명한 그 에르메스 스카프를 디자인한 디자이너의 글씨로 쌀 포장지를 디자인합니다. 이 미코하라 쌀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갖춘 거죠.
그리고 쌀을 파는 데에만 머물지 않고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이 미코하라 쌀로 고급 브랜드 술을 만드는 거죠. 2005년 12월에 최고급 술 브랜드인 마레비토를 출시합니다. 720ml 한 병 가격이 33,600엔, 우리나라 돈으로 30만 원 가까이 되는데 불티나게 팔렸다고 하죠. 그리고 2010년 5월에는 프랑스 요리에 아주 잘 어울리는 정종을 만들어서 또 프랑스에 1000병 가까이 수출을 합니다. 이렇게 미코하라에서 생산하는 양질의 농산물 중에 하나인 미코하라 쌀을 브랜드화하기 위해서 다카노 조센은 아주 놀라운 아이디어를 냈고 결국 성공을 하게 됩니다. 예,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다카노 조센 이야기의 마무리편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